요사이 유행하는 유머가 있습니다. 30대 남자가 아침 밥 해달라 그러면 이혼 사유가 된대요. 40대 남자가 아내가 해주는 반찬을 가지고 먹어야지 반찬 트집하면 이혼 사유가 된대요. 50대 남자가 내 번 돈 어디 썼느냐고 따지면 이혼 사유가 된대요. 60대 남자가 아내가 어디를 갔대 따라 나서면 이혼 사유가 된대요. 80대 남자가 살아만 있어도 이혼 사유가 된대요. 이건 유머입니다. 요사이 남자들 참 불쌍합니다. 옛날에는 남존여비 사상이 강해가지고 남자는 남자를 존대하고 아내는 어떻게 보면 비서처럼 그렇게 살았는데, 요새 남존여비가 어떻게 달라졌느냐 하면 남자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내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존재한다. 50년 전만 해도 아내들이 남편하고 겸상을 차려서 거의 못 잡수었습니다. 남편은 상에다가 이렇게 차려드리고 부인들은 바닥에 그냥 음식을 잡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어머니 때도 그랬습니다. 근데 요사이 시대가 얼마나 좋습니까? 요사이에는 여자분들 살기가 너무 좋은 시대에 속에 있는데 2000년 전만 해도, 예수님 시대만 해도 숫자를 셀 때에 여자들을 숫자에 안 넣을 만큼 남자만 세아릴 만큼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은 예수님 시대입니다. 불치의 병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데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가서 옷가지를 만지는 순간에 몸이 깨끗하게 나았고 영혼도 구원받고 평안을 얻는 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기록해 놓지 않았습니다. 역사가 유세비우스는 가이사랴 빌립보에 사는 이방 여인이라고 하면서 이 여자가 병 고침받고 너무 감사해서 기념비를 고향에 세웠는데 로마 율리안 황제가 그것을 없애고 자기 동상을 세웠다가 벼락에 맞아서 없어졌다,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푸수도 암보로서는 베다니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이 여인은 분명히 예수님께 와서 병 고침 받고 영혼 구원받고 평안을 얻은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우리 세뇌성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정말 영육에 고침받는 역사도 일어나고 은혜 받아서 믿음이 성장하고 평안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28절 봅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와서 옷가지를 만졌어요. 믿음은 나타내 보여야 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체가 죽은 겁니다. 예수님 옷가지만 만져도 병이 낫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만 가지고 마음만 가지고 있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 와서 옷가지를 만지는 순간에 그의 병이 낫고 구원을 얻고 평안이 임했잖아요. 어느 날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케 하신 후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 믿음이 어디 있나? 풍랑 앞에 벌벌 떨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보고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있으면 믿음을 나타내야 되는데 믿음을 나타내지 못한 거죠. 믿음이 있으면 기도의 손을 내밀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순종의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믿음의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사랑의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믿음의 손 내밀 때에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의 손 내밀 때에 응답의 역사 일어나고, 사랑의 손 내밀고 충성의 손을 내밀 때에 그것이 하늘나라의 상급이 되고 우리에게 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 옷가지를 만진 여인이 나오는데, 첫째로 이 여인은 낭패와 실망을 당했던 여인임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살다 보면 원하지 않은 질병이나 원하지 아니하는 낭패, 실망을 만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런데 이 여인은 먼저 불치의 질병을 가졌던 여인임을 기록했는데, 자, 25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25절 말씀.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이번에 한두 해가 아니고 12해, 12년 동안 혈루증이라는 것은 부인병인데 밑으로 자꾸 하혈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가는데, 의원을 찾아갔는데, 요사이처럼 산부인과에 여자 의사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물론 산부인과에 남자도 있지만은, 여러분, 자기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의사를 찾아갔는데 여자들이 보일 것 안 보일 것 보인다는 것이 수치입니다.
그래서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녔을 때에 이 여인은 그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거지요. 자, 26절 말씀 한번 또 읽으시겠습니다. 26절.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병 고치기 위해서 찾아갔는데 못 고치면 못 고친다 하면 되는데 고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니까 있는 돈 다 쓰고 그래도 그 병이 낫질 않았고 오히려 더 중하던 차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상처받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환난도 당하고 질병도 만나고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할 수가 있어요. 하늘나라 가면 질병도 없고 하늘나라 가면 장애인도 없지만은 세상에는 장애를 가지고 있을 수 있잖아요. 오늘이 장애인 주일입니다. 세계 모든 성도들이 장애를 가진 분들을 업신여기면 안 되고 괴롭히면 안 되고 잘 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장애인들이 어떤 사람은 가정에서 상처를 받고 교회에서도 상처를 받고 직장에서 사회에서 상처를 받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자신인들 장애를 갖고 싶어서 가진 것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도와주고 우리가 더 건강한 사람들이 보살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 문제잖아요. 모든 인생은 이 세상을 살 때에 예수님 만나 구원받기 전에는 영적 상태가 이 여인과 같은데 죄의 병으로 마귀에게 포로되어서 괴로운 인생을 살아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가서 육체도 영혼도 정신도 고침을 받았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 세내 모든 성도가 주 안에서 고침받는 역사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영혼이 치료받고 육체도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고 삶이 치료받으면 아름답고 복된 거지요. 막달라 마리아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분이 막달라 마리아인데 귀신이 들려가지고 정신 이상자가 되니까 옷을 갖다 훌럭훌럭 벗어 던집니다. 가슴이 다 보일 만큼 그렇게 정신없이 돌아다녔는데 예수님 만나자 귀신 쫓아내고 귀신 나가고 나니 건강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성령의 큰 이바지를 했는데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다가 부활의 주님을 먼저 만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 만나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영혼도 치유받고 예수님을 점점 만났을 때에 육체도 치유받는 역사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몸에 병이 와가지고 병 고치려고 교회 나왔다가 진짜 병도 고침받고 영혼도 치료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어떤 사람은 영혼은 치료받아도 육체는 치유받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바울 사도는 찌르는 가시가 있어서 세 번이나 빼달라고 기도했지만은 그 하나님께서 네 은혜가 족하다 그러면서 빼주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난치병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치유받는 그런 은혜 역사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은혜 역사가 우리 서현 성도들에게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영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그리고는 체험적인 신앙이 굉장히 굳건해지는 아름다운 신앙이 돼요. 그리고 이 여인은 가산을 탕진했다 그랬습니다. 26절 중반절에 가진 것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허염도 없고 12년 동안 병과 싸우면서 많은 의사를 찾아갔는데 돈만 없애고 호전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도리어 더 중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건강할 때는 주님을 못 만났고 돈이 있을 때는 주님을 못 만났던 자가 세상에서 다 탕진하고 주님을 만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는 돈이 있을 때에 주님을 못 만났어요. 아버지를 기억 안 했어요. 그런데 다 허비하고 탕진하고 난 다음에 죽어갈 때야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지요. 돈이 있든 없든, 건강하든 병들었든 주님을 만나는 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이, 이것이 큰 은혜요, 우리에게 복이지요. 찬송가 272장에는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주께로 가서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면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병들어도 재물이 없어도 낭패와 실망을 당해도 예수님께 나오면 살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은 예수님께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초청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구원자 예수님께로 돌아오면 쉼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옷가를 만진 여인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왔음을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온 동기가 뭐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나오게 된 거지요. 27절 말씀 우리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27절 말씀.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께 가면 난치병 고칠 수 없는 나병도 고치고 소경도 눈을 뜨고 귀신이 들린 사람에게 귀신이 떠나고 예수님께 가면 고칠 수 있다고 하는 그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거죠. 누가 이 여인에게 전해 주었는지는 모르지만은 효과 있는 전도를 한 겁니다. 믿음이 어디서 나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세상 얘기 많이 듣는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자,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4절 말씀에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예수님을 듣지 못했으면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소문은 복음입니다. 복음을 들을 때 믿음이 싹이 나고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성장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멋있고 아름다우냐면 세상 떠날 때에 종교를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철학이나 문학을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착한 일 가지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으로 구원받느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소문은 내는 것일수록 좋고 나쁜 소문은 내지 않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오게 된 동기는 장애물을 제치고 나왔습니다. 20절 중반절에 무리 가운데 끼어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주로 남자들입니다. 제자들이고 그 주위에는 남자들이 많은데 혈루증 여인이 그 제자들을 무리 속에 끼어가지고 예수님 옷가지를 만진다는 것은 이건 힘듭니다. 그런데도 낫고 싶은 열정 때문에 끼어들어가지고는 예수님 옷가지를 만지는 순간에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나갔는데 키는 작고 사람들이 인산인해입니다. 너무 많아서 볼 수 없습니다. 아이고 다음에 보지 돌아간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지나가려고 하는 앞에 가가지고 전에 성경에는 뽕나무라 그랬는데 지금에는 돌감람나무라 그랬지요. 자, 우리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삭개오가 돌감나무 위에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처음 만났는데도 삭개오를 아시고 기다리고 있는 삭개오를 아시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속히 내려왔습니다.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해야 되겠다. 너희 집에 유해야 되겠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를 모시고 그날 회개하고 그날 예수 믿고 가족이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갔을 때에 키가 작아서 장애가 있었지만은 돌감나무에 올라가서 기다리다가 예수님 만나게 되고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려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장애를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려 할 때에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정 문제, 직장 문제, 남편 문제, 아내 문제, 자녀 문제, 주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은 그런 장애를 뛰어넘을 때에 주님을 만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가지를 만졌다 그랬습니다. 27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손을 댔다는 말은 삐끄러매었다는 뜻인데 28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28절 말씀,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낫겠다고 하는 믿음. 소문을 들을 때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병든 자를 치료하는 그런 역사를 들었을 때에 그 마음에 믿음이 싹이 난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옷가지를 만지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자, 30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아멘. 여인이 옷가지를 만지는 순간에 전류가 흐르면서 흘러내리던 피가 멈춰버리고 깨끗이 나은 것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몸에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 그냥 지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발걸음을 멈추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떼었느냐 물으신 거죠. 그러더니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선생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밀고 당기는데 그러다 보니까 옷에 손을 댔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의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 말씀하신 거지요. 그래서 이 여인이 기적이 일어났는데 구원받고 병고침받고 죄사함받는 역사 일어난 줄 믿습니다. 472장 찬송에 보면 기도의 손 내밀고, 기도하는 손 내밀고, 믿음의 손 내밀고, 순종의 손 내밀어 주님의 손 붙잡아라. 오늘날 또 믿는 자는 그 능력을 보리로다. 오늘날 또 기도의 손 내밀 때에, 믿음의 손 내밀 때에, 순종의 손 내밀 때에 주님의 역사가 일어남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오늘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처럼 소문을 듣고 찾아왔지만은, 장애가 있었지만은 장애물을 뛰어넘고 예수님 옷가지에 손을 대는 그 순간에 자기 몸은 깨끗이 나았고 주님의 아름다운 응답을 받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여인은 믿음으로 세 가지 복을 받게 되는데, 첫째가 육신의 병이 나았어요. 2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29절 말씀 봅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아멘.
아멘.
12년 동안 흘러내리던 피가 예수님 옷가지를 맞는 순간에 스톱, 깨끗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 여인이 자기가 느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기도받고 병이 나았을 때도 자기가 깨닫습니다. 어떤 사람은 더 아픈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시원한 사람이 있고, 자기가 이 병이 나았었다는 것을 느낄 정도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참 신앙은 영혼의 병도 고침받고 육신의 병도 고쳐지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여러분, 육신의 병을 가졌을 때에 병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의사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약을 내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인들도 몸에 병이 들었을 때는요, 병원 가서 치료받을 거 받으세요. 약을 먹을 거 먹고 주사 맞을 거 주사 맞고 기도하는 것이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 5장에 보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기름을 바르며 기도할지니라. 기름이 뭐냐? 기름이 약입니다. 약 바를 거 바르고, 약 먹을 거 먹고, 주사 맞을 거 주사 맞고, 수술해야 될 건 수술하고, 그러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의사들이 고치지 못하고 약으로 안 되는 것은 기도해야만 해야 되죠. 여러분, 저는 이 위암에 걸려가지고 이 배가 난삼처럼 막 만삭된 사람처럼 막 탄탄하고 이게 막 이렇게 된 사람이 기도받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막 피똥을 싸고 3일 동안 12번이나 피똥을 싸고 나서 깨끗하게 낫은 사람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지금도 나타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칠 수가 있고 반석에서 샘물 터지게 할 수가 있고 가지 가지 병을 치료하실 수 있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육신의 병만 고친 것이 아니라 영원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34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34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몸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딸이라고 부른 것은 이 여인이 주님 앞에 가서 죄사함도 받았고 성령도 받았고 구원도 받아 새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내 딸아 그렇게 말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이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저 하늘나라 천국 가서 아버지 계시는 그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것 감사하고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천국 백성 된 것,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어야 돼요. 구원은 돈이나 과학이나 철학이나 종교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고 예수를 영접하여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우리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여인은 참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34절 중반절에 평안히 가라. 예수님 옷가지를 만지는 순간에 병이 나았는데 누가 내 옷에 손을 떼느냐? 그를 물으실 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주님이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나오면 주님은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정말 주님께 나오면은 두려움이 물러가고 근심이 물러가고 문제가 해결되고 주님을 만날 때는 참 평안과 하늘 위로와 소망이 넘쳐나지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하늘에서 주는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여야 되는데 믿음이 정말 성령 충만하면요 마음의 기쁨이 확 넘쳐납니다. 그런데 믿음이 다운되면 하늘의 즐거움이 사라지고 세상 염려 근심에 사로잡히는 거죠. 우리는 염려 근심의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천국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평안이 넘치는, 즐거움이 넘치는, 오늘 여기 평안히 가라는 이 평안은 일시적인 평안이 아닙니다. 영원한 평안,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평안을 주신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천국의 소망이 있으면요, 죽음이 다가올수록 야, 나는 이제 우리 아버지 앞에 간다, 천국 간다, 기쁨이 있을 수 있고 소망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들은 죽음이 다가올수록 두려운 겁니다. 왜? 지옥이 눈앞에 있고 멀잖아 지옥 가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의 죽음이 다가올수록 천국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옷가를 만진 여인을 참고했습니다. 우리도 기도의 손, 믿음의 손, 순종의 손, 사랑의 손으로 오늘 주님께 내밀어야 됩니다. 어떠한 낭패와 실망을 당해도 힘들고 괴로워도 우리는 예수님께 나가야 됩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고 장애물을 뛰어넘었을 때에 믿음으로 주님께 놀라운 은총을 그가 입게 되었는데, 주님이 그에게 육체의 질병도 고쳐주셨고 영혼의 병도 고쳐주셨고 그 다음에는 참 평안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서현의 모든 성도들 심령과 가정에 이런 평안과 이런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